네, 미장 시작하네요. 포커요. 포커 뭐 원래 좋아하죠. 원래 좋아하는데 최근에는 거의 친 적 없죠. 저도 에이피엘도 나가고 했었습니다. 저 여러분은 아니고 저도 포커 뭐 친구들이랑 치는 거 좋아하고 레크죠, 레크. 그 누구지? 요요? 요요 강의도 한 두 개인가 세 개 듣고 막 이렇게 했었어요. 네, 포커 재밌잖아요. 요새는 시간이 없어서 뭐 할 시간이 없어요. 여기는 사실 뭐 지표라고 가정하면 지금 이 공간이 이제 고점이거든요. 고점 근처에서 공격적인 매수는 여전히 좀 어려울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 왜냐면 매수로 엄청 강한 지금 맥락이 아니니까. 최근에 매도로 너무 셌죠. 그래가지고 매수로 뭔가 추세 전환이 나오려면 좀 더 많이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직까지 좀 매수로 공격적으로 베팅할 수 있는 그런 맥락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지금 그래서 플랜은 여기 확실히 뚫어주고 나서 보거나 아니면 이런 데 살짝 딥치고 다시 고점 retest 할 때 보는 약간 그런 식으로 지금 플랜을 잡고 있어요. 지금 시가 대비는 플러스 일 점 팔 퍼센트네요. 에이티알은 삼십삼. 오늘 씨피아이에서 놀러왔습니다. <laughs> 어, 역시 discipline king. 안, 안 하시나 보네요. 저는 어쩔 수 없이 또 차트를 켰습니다. 근데 일단 지금 손 놓고 있어요. <laughs> 뭐 할 수 없는 움직임인 것 같은데요. 요새 또 무지성 매수치기에 <laughs> 좋은 장사는 아니라 가지고 롱 롱 치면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사백 불 벌써 먹었다고요? 도대체 어디서 먹었나요? 야, 이거 뭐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잘 안 보이는데 장 초반에 뭐 고점 retest 하러 갈 때 한번 담았나요? 음, 그렇군요. 술 먹고다가 <laughs> 이천팔백 불. 홀리 씨. <laughs> 술 먹으면 매매하면 안 되죠. 매수가 썩 강한 맥락도 아니고 움직임이 매수가 썩 강해 보이지 않아서 매수로 손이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, 저도. 지금 근데 이미 <laughs> 장전에 그 CPI 때문에 일 점 팔 퍼센트라 가지고 얘가 또 여기서 더 갈지, 왜냐면 최근에 매도가 너무 세가지고 이거 갑자기 나스닥이 이 퍼센트, 삼 퍼센트를 가는 거를 좀 바라는 게 음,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 말 그대로 바람 아닐까요? 가주면 시원하게 가주면 좋겠는데 저도 차라리 갈 거면 매수로 가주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. 매도는 일단 손이 웬만하면 잘 안 나갈 것 같고, 뭐 내일 이후 그 이후에 머리 만들면서 다시 갈 수 있는 건 맞지만 지금 오늘 오늘 당장에 뭐 하루에 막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때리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왜냐면 최근에 매도가 워낙 셌으니까 그거 갑자기 뭐 최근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때리다 갑자기 플러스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때리는 건 좀 시장이 미쳐 돌아가는 거 아닌가, 만약에 그렇게 되면. <laughs> 이럴 때 백 계약 심계좌로 들어가는 겁니다. 와, 재밌겠는데? 심계좌로. <laughs> 그러다가 잘못해서 피에이로 들어가면 어떡해요. 지금 피에이 차곡차곡 <laughs> 마이크로 다섯 개씩 쌓고 있는데 갑자기 백 계약 들어간 다음에 <laughs> 아, 저 약간 실수할 것 같아가지고 저 대신 대리만족 좀 해주시죠. 일단 지금, 지금 제 자세가 어떠냐면 주머니에 손 꽂았어요. <laughs> 주머니에 손 꽂고 관망 중. 아, 뭐 하기 힘든 흐름인 것 같아요. 한쪽은 주머니에 손 꽂고, 아, 진짜 할 거 없네. 사십오 분 지표 있었나요? 응. 어, 어, 제가 보는 거엔 없는데. 음, 아, 근데 약간 지표처럼 움직이긴 하는데요, 지금. 순간적으로. 강하진 않은데. 그나마 가능한 게 피봇 부딪히고 고점 retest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나오나 볼까요?
Admitted.
어, 렉, 뭐야. 끝만 더 길게 볼까요? 아, 안 돼.
Order filled.
아하, 익절 좀 길게 하려다가 풀익절을 못하고 본청을 맞았네요. 야, 이거 다음 시나리오가 역캐숄 한 번, 그게 마지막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. 오늘 매도는 일단 웬만하면 보내줄 것 같습니다. 진짜 엄청 강하게 아래로 빠, 빠지지 않는 이상 매도 웬만하면 보내준다고 생각을 하고 매수 플랜 위주로 대응을 할게요. 여기서 약간 역캐숄 만들어주면 음, 한 번쯤 대응 가능할 것 같아요. 매수를 본다면 이 패턴을, 이 차트 패턴을 뚫고 올라오면 그 윗공간에서 고점 retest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대가 지금 이십이 시 오십이 분, 시가 대비는 일 점 삼 퍼센트, 에이티알은 사십구네요. 한 번씩 체크해주고, 음, 이런 움직임은 좋지 않네요. 일단 약간 지표 같은 움직임인데 이거는 좋지 않은데요. 트럼프가 또 에스엔에스 하나요? 트럼프 형 좀 그만해, 에스엔에스. 미지타이님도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진짜 에스엔에스 중독 아니야, 이 정도면. 어우, 매매할 게 진짜 없다, 이건. 오늘 근데 그래도 slippage 때문에 조금씩 땄거든요. 수수료보다 많이 벌고 가는데, 음, 매매 마무리해야 되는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, 여기서 역캐숄 안 나오면은, 매도 가면은 오늘 웬만하면 매도 보내줄 거라 가지고, 매도 진짜 강하게 나오지 않는 이상 제가 탈 수 있는 셋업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공간에서 계속 머물면은 저점을 낮추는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, 아, 고점과 저점을 낮추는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, 너무 윗공간이라서, 단기적으로 너무 윗공간이라 매도로 대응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진짜 여기서 마지막 역캐숄 나오는 거 아니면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마지노선인 것 같거든요. 이러면 뭐 매수 포기죠. 매수는 일단 기업. 음흠. 매도도 썩 타고 싶은 공간이랑 움직임이 아니라서 저는 오늘 씨피아이니까 좀 보수적으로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할게요. 제가 원하는 흐름이 아예 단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어서 이러면 매매를 포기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시타이님 이제 오셨는데 <laughs> 바로 가게 <laughs> 돼버렸네요. 오늘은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요. 그러면 같이 외쳐볼까요? 여러분도 조심하세요. 씨피아이니까. 네. 자, 매매 끝! 매매 끝! 안녕. 지지. 네.